안녕하세요. 다온슬아파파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오늘 하루 보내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찾아온 맛집은 국밥 맛집인데요. 진한 국물에 건강한 맛까지 담은 국밥 맛집이라고 합니다. 여기입니다. 오가피 웰빙 한방국밥. 위치는 서구 통학로에 위치하고 있으며 정확히는 평리이동 행정복지센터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단 들어가 보시죠. 식당 내부는 처음 들어섰을 때 깔끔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식당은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으며 입식 테이블이 많고 널찍해서 모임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돼지국밥은 칠천 원, 한방국밥은 팔천 원, 국밥 한 그릇 가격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메뉴는 메인인 오가피 한방국밥부터 돼지국밥, 오가피 수육, 한방수육, 얼큰 돼지찌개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 특별 메뉴인 보리비빔밥과 각종 두루치기가 있네요. 아, 주문 시에는 양념게장도 판매한다고 하시네요. 국밥집에 참 다양한 메뉴가 있네요. 저는 오가피 한방국밥 주문했습니다. 잠시 원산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국밥을 기다리며 오가피를 넣은 한방국밥이니 효능도 한번 보고요. 산삼처럼 사포닌 성분이 많아서 나무에서 나는 산삼이라는 오가피. 드디어 오가피 한방국밥 한 상이 나왔습니다. 먼저 기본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찬은 깍두기, 겉절이 김치, 부추무침, 새우젓, 고추, 마늘이 나오는데 특히 김치와 부추는 미리 만들어 놓지 않고 음식을 주문하면 바로 겉절이로 만드시더라고요. 다음 오늘의 주인공 오가피 한방국밥입니다. 그냥 돼지국밥과 한방국밥의 차이는 순대가 들어가 있고 안 들어가 있는 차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큼지막한 뚝배기에 뜨끈하게 당겨서 나온 한방국밥. 영상으로 보시기에 양이 좀 적은 게 아닌가 하시겠지만 양이 작은 게 아니고 다른 국밥집보다 뚝배기가 크더라고요. 시각적으로 양이 좀 작아 보였습니다. 일반적으로 국밥집 국물은 뽀얀 국물이 특징인데 여기 오가피 한방국밥은 맑은 스타일의 국물이었습니다. 이 오가피 한방국밥은 제가 알고 있는 국밥이 아니어서 뭐라고 할까요? 뭔가 신선하다고 해야 하나? 뭔가 식당 상호처럼 웰빙 느낌이 난다고 해야 하나? 국밥은 맑고 담백하며 거기다 국밥에 떡국떡과 야채 순대가 들어가 있어서 뭔가 더 풍성하고 다채롭습니다. 들어가 있는 야채 순대는 손수 만든 야채 순대로 야채와 고기가 꽉 차 있었습니다. 순대만으로 담백하고 맛있었습니다. 나중에 순대를 따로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밥에 약재에서 나는 한약 냄새와 돼지고기 잡내는 나지 않았으며 깔끔하고 맑은 느낌의 국밥이었습니다. 국밥 안에 고기는 살코기와 비계가 적당히 섞여 있는 고기 부위가 들어가 있는데 여느 식당의 비계 부분은 잡내가 나는 경우가 많은데 잡내를 잘 잡으셔서 비계 부위도 적당히 식감도 좋고 잡내가 나지 않아 별로 거부감이 없더라고요. 살코기와 비계의 조화가 좋았습니다. 같이 나온 기본찬 겉절이 김치도 아삭하고 제 입맛에 많이 짜지 않고 맛있더라고요. 그냥 밥하고 먹어도 한 그릇 뚝딱 하겠더라고요. 그냥 새우젓으로 간을 해서 먹다가 양념장과 부추 겉절이를 넣어서 먹어봅니다. 들어가 있는 재료도 다양해서 좋았는데 부추와 양념장이 더해지니 더욱 입맛이 풍성해져서 좋더라고요. 오늘도 허한 배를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오가피 한방국밥 한 그릇 어떠신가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